골프왕 제이홍. 안녕하세요. 골프왕 제이홍입니다. 드디어 후반 5번 홀입니다. 5번 홀은 115m의 짧은 파3 홀입니다. 이 홀은 그린 주변의 깊은 벙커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린 앞 벙커를 넘기려면 캐리 110m 이상의 클럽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티가 뒤에 있어서 홀까지 127m입니다. 벙커를 의식해서 130m 이상을 노립니다. 맞바람이라 한 클럽 길게 140m의 8번을 선택합니다. 조금 세게 맞은 것 같아요. 훌쩍 넘어갑니다. 그린 뒤편이 내리막이라 공이 한참 지나갔어요. 홀까지 27걸음, 23m입니다. 살짝 오르막이 있어요. 다른 것은 잊고 거리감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린 뒤편에 자작나무가 큼지막히 서 있습니다. 완전 잘 쳤습니다. 1m 이내로 붙어서 파 찬스입니다. 친구도 숏퍼트에 집중합니다. 크, 짧네요. 맞바람 때문인 것 같아요. 저도 신중히 공을 놓습니다. 까마귀 울음소리가 불안합니다. 나이스 파. 6번 홀입니다. 버치코스답게 우측의 자작나무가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우측 여긴 있어요?
6번 홀은 핸디캡 1번 홀로 총거리 406m의 내리막 파4 홀입니다. 180m면 우측 벙커를 넘기고 210m면 좌측 벙커를 넘길 수 있습니다. 에이밍은 우측 벙커의 좌측 끝입니다. 두려움을 떨쳐내야 티샷을 잘할 수 있습니다. 생즉사 사즉생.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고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다. 두려움에 몸이 굳어서 공이 뱀처럼 휩니다.
아름다운 BIRCH 코스를 감상하세요. 공이 딱 한가운데 있습니다. 뒷바람이라 드라이버 240m 나왔어요. 뭐로 가도 드라이버는 살면 됩니다. 400m가 넘는 홀이라 여기서 남는 거리는 165m입니다. 슬라이스 라이라 거리가 짧게 나올 듯 하지만 뒷바람이 있어요. 잘 쳤어요. 슬라이스성 뒷바람이 불어옵니다. 핸디캡 1번 홀답게 중간중간 벙커가 무시무시합니다. 그린 주변도 어렵습니다. 이 홀의 공략법은 길게 치는 것입니다. 홀을 조금 지나갔네요. 5걸음 버디 펫입니다. 신중하게 공을 놓습니다. 뒷바람 5m, 내리막 라이입니다. 왼쪽 세컵을 보고 톡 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그린 이상하네.
야, 잘 쳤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7번 홀 파5 롱홀입니다. 비교적 짧은 441m의 오르막 홀입니다. 시작 부분에 호수가 있고 넘기는 거리는 길지 않아요. 그린 입구의 경사가 심하고 그린 뒤는 내리막입니다. 좌측은 오비 지역이고 우측 벙커는 190m만 넘어갑니다. 버디 하나만 하면 오늘 싱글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있는 파5홀이라 two on을 노려봅니다. 오르막이라 탄도를 높여서 240m를 때려야 합니다. 좌측의 오비가 두려워서 저도 모르게 헤드업을 합니다. 치기 전부터 예상했던 것처럼 캐디가 말해줍니다. 젠장. 가평의 늦은 오후를 감상하세요. 제 공은 우측편 땅이 쑥 꺼진 러프 지역에 있어요. 홀까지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왼발 오르막도 심해서 two on은 불가합니다. 7번을 선택합니다. 가장 오래된 나의 친구 같은 채입니다. 보기보다 경사가 있어서 페어웨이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왼발 오르막에 발끝 내리막도 있어서 복합 라이입니다. 잘 쳤습니다. 제이홍 good shot! 카트 고장으로 20분간 정차하면서 두 팀을 보냈습니다. 제 채들은 아직 카트에 있어서 진행상 가지고 있는 채 7번으로 짧게 칩니다. 117m 그린 앞 벙커, 그린 뒤 여유 공간 없음.
만 보시면 되세요.
공이 엄청 길었습니다. 15m 내리막 어프로치. 내리막이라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거의 없어요.
3m만 떨어뜨리고 붙여야 합니다. 잘 쳤는데 그린이 빨라서 에이프런까지 갑니다.
퍼트로 할게요.
5m 평지성 오르막입니다. 초반에 오르막이 있고 홀컵 주변은 훅 라이입니다. BIRCH 코스 8번 홀은 마지막 파3 홀입니다. 중간에 야생화 군락지가 있고 그린 전 벙커도 많습니다. 벙커에 들어가는 거리는 84m이고 그린까지는 137m입니다. 100m는 넘어야 벙커를 넘길 수 있어요. 좌측은 오비입니다. 서쪽을 바라보는 자리라 태양빛이 역광입니다. 헤드업은 안 할 듯 합니다. 산들산들 바람이 불어옵니다.
완전 막은 2시야.
잘못 맞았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디야?
아, 벙커.
다행히 오비는 아니네요. 그린이 이렇게 큰데 벙커에 갔네요. 제 공은 왼쪽에 있어요.
벙커 턱도 높아서 제 키를 넘습니다. 아무도 안 볼 때 제 공을 살짝 옮깁니다. 발자국. 홀까지 20m가 넘습니다. 어려운 벙커샷이에요. 잘 쳤습니다. 벙커 정리부터 합니다. 열심히 홀컵 주변을 살핍니다.
오른쪽 같지?
신중히 공을 놓습니다.
네. 바로 보시고요, 거기는.
뭐 어떤 걸 봐야 돼요?
바로 보시면 돼요.
아,
네. 나이스!
뭐예요?
백순이 찐 보기했어요.
네.
예. 포기했어.
내리막 똑바로 4m 파펫입니다.
오!
나이스.
이거 파요? 어떻게 파요?
여긴 왜 왕관이에요?
이제 마지막 홀인 9번 홀입니다.
요만해요.
아름다운 버치코스의 마지막 파5 홀이고 홀컵이 큰 빅홀입니다.
아, 진짜?
이 홀은 왼쪽이 오비 지역이며 핸디캡 3번 홀입니다. 총 거리 485m이고 오르막 홀입니다. 티샷으로 220m 이상을 치면은 좌우측 모두 공간이 없습니다. 보기에는 무척 넓어 보이는데 말입니다. 여기서 이글을 하면은 싱글이기 때문에 무조건 two on을 해야 합니다. 일단 때립니다.
Nice. 좋으십니다. 약간 오른쪽.
좌측의 오비가 무서웠는지 우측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넘긴 벙커가 요거고 짧으면 저기입니다. 골프는 최단 거리로 쳐야죠. 제 공은 벙커를 지나 좋은 곳에 공이 떨어져 있습니다. 홀까지 265m. 그래도 two on입니다. 3번 우드를 두고 온 것이 무척 아쉽습니다. 9번 홀이 빅 홀이라 기회는 있습니다.
과도한 헤드업으로 공 머리를 때립니다. 바로 앞에 벙커로 굴러갔어요. 그래도 벙커에서 좋은 라이에 있습니다. 홀까지 178m.
쳐도 돼요?
우드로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이걸 넣어야 싱글입니다. 뭔가에 맞았는데 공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 벙커!
공을 한참 찾았는데 또 우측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홀까지 91m입니다. 4on이라도 해서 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공이 좋지 않은 곳에 있지만 피칭으로 4on을 시도합니다.
오리요!
공은 40m밖에 안 나갔습니다. 지도의 벙커는 이제 없습니다. 마지막 홀에서 욕심을 부렸더니 바로 응징이 들어옵니다. 핀이 뒤에 꽂혀 있어서 여기서 홀까지 59m입니다. 이제 5on 시도입니다.
37m.
왼발 내리막이라 top ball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리요!
가볍게 잘 뛰었습니다. Good shot.
아, 그만 가!
할 수 있다.
Big hole입니다. 이것을 넣으면 보기입니다. 내리막 라이 오른쪽 한 컵.
어이구, 왜 이렇게 잘해, 퍼팅을. 아.
라이가 생각보다 많아서 아깝게 휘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쳐? 어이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